자, 구백팔십구 번이야. 이와 백육십이 사이의 세 양수 에이비씨를 넣어서 이와 에이비씨와 백육십이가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루도록 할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물어보지. 되지? 자, 우리는 원래 A하고 B하고 C가 있었는데 이라는 수와 백육십이 사이에 끼워 넣었다는 거지. 이와 A와 B와 C, 그 다음에 백육십이. 그럼 이 순서대로 어떻게 등비수열을 이룬다고. 맞지? 이 순서대로 등비를 이룬다고. 자, 그러면 우리는 새롭게 얘가 얼마 에이 원, 얘가 얼마 에이 투, 두 번째 항 얘가 얼마 에이 쓰리, 그럼 얘가 얼마 에이 포가 되지. 그리고 얘가 에이 오가 되지. 그럼 이런 과정에서 이 에이 오라는 아이는 에이 원을 기준으로 표현이 가능하지. 등비수열 일반항 표현으로 에이 오라는 아이는 에이 오라는 아이는 에이 원 곱하기 공비 R의 네 제곱이 될 거고, 왜? 네 칸 차이 나니까. 근데 우리는 지금 에이 원과 에이 오를 알고 있지. 에이 원과 에이 오를 알고 있지. 그래서 대입을 해버리면 백육십이라고 하는 건 에이 원 이 곱하기 공비 R의 네 제곱일 거라고. 그럼 이를 나눠버리면 이, 팔에 십육, 일. 맞지? R의 네 제곱 팔십일이지. 됐지? 그럼 얘는 R의 네 제곱이라고 하는 건 팔십일, 즉 삼의 네 제곱이 될 거고. 그러면 뭐 양수지, 양수. 그럼 공비도 양수가 돼야 될 거야. 그래서 R이라고 하는 건 삼이 되겠지. 맞지? 그럼 R이 삼이 되고, R이 삼이니까 에이비씨 역시도 세 배, 세 배, 세 배 하면 되지. 따라서 우리는 이를 통해서 A, A, B, C는 첫 번째 이부터 시작하잖아. A는 세 배씩 계속 곱해버리면 되지. 이 곱하기 삼, B는 여기다 삼 곱하니까 이 곱하기 삼의 제곱, 또 곱하기 삼을 해버리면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 각각 에이비씨일 거라고. 자, 이때 A 더하기 B 더하기 C 각각의 값의 합을 물어보지. 그럼 이 곱하기 삼을 묶어버리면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일 거라고. 그러면 삼의 제곱하면 삼, 삼, 구, 구 더하기 일은 십, 이게 십삼이거든. 그럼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십삼이면 이, 삼은 육, 그 다음에 육, 삼, 십팔, 육, 일은 육, 칠십팔. 따라서 결과적으로 값은 얼마? 칠십팔. 따라서 답은 오 번이라는 거야. 됐나? 됐지? 됐지? 끝.